자, 안녕하세요. 짱박사입니다. 자, 오늘은 무슨 얘기를 할까 해보다가, 자, 여러분들 코인 잘하고 싶으시죠? 네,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이유도 그거예요. 사람들이 코인을 되게 잘하고 싶은데 저한테 문의가 굉장히 많이 와요. 자, 문의 와가지고 뭐라고 하냐면, 도대체 코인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저 많이 물렸는데, 많이 떨어졌는데, 그런 연락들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그래서 제가 항상 여쭤봐요. 그 뭐 때문에 사셨는데요? 자, 그럼 비트코인 지금 왜, 여기, 여기서 샀대요. 어, 왜 사셨는데요? 어, 많이 떨어진 것 같아서요. 많이 떨어진 것 같아서 샀대요. 혹은 이런 거 보시면, 어, 그러면 저기 알트코인들 왜 사셨는데요? 이런 거 왜 사셨, 솔라는 왜 사셨어요? 물어보면요, 이름이 이뻐서 샀대요. 자, 그리고 제일 많이 가지고 있는 게 리플. 리플 지금 왜 사셨어요? 왜 파셨어요? 여쭤보면은요, 어, 그냥 남들이 주변에서 사라 그래서 이거는 기술력이 너무 좋다. 자, 그럴 거라고 얘기를 하지만 실질적으로 그렇게 매매를 하시면 절대 안 된다. 매매는요, 기본적으로 오 대 오 찍기 기술이 아니에요. 내가 사면 우연히 올라가고 그렇게 올라가는, 올라가도요, 내가 버틸 수 있는, 그거를 지킬 수 있는 능력이 없으면 그거는 내 돈이 아니에요. 자, 로또에 우연히 당첨이 됐어도요, 그거 못 지키면 꽝이잖아요. 그죠? 자, 그렇기 때문에 항상 이거는 저는 공부의 영역이라 봅니다. 오 대 오 찍기의 기술이 아니에요. 자, 이거는 이 모든 차트들은요, 이렇게 올라간 데는 그 이유가 있고요, 이렇게 떨어진 데는 그 이유가 있어요. 자, 그 이유를 찾고요, 근거를 찾고요, 여태까지 수십 년간 진행되어 온 이 차트를 보는 분석가들이 보고 있는 이 분석의 툴을 가지고서 같이 공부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자, 어, 어떤 종목을, 그럼 어떤 종목이 좋은데요? 네, 그런 종목들이 좋은 종목이 있을까요? 있어요. 보면 쭉 보다 보면은 얘네들이 이러한 거래량들이 살아있는 코인들 있잖아요. 이렇게 올라가기 전에도요, 이렇게 매집되어 있는 것들, 자, 이런 것들은 진짜 좋은 코인들이에요. 자, 앞에서 보면 거기에서 수많은 근거들을 찾을 수 있고요. 그리고 결과적으로 그 좋은 코인들에 대해서, 좋은 코인들에 대해서 포트폴리오를 나름대로 구성을 할 수 있어야 돼요. 자, 포트폴리오라고 하는 거는요, 이 코인 시장 안에서도 분명히 high risk high return, low risk low return에 해당되는 코인들이 있습니다. 자, 이런 것들. 자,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 코인 시장 자체가 또 리스크가 큰 종목이긴 하죠. 근데 그 와중에도 내가 어떤 포트폴리오를 짜느냐, 내가 돈이 천만 원이 있으면 그 천만 원을 어디에 어떻게 분산을 하느냐, 이런 부분들도 중요하고요. 자, 이런 것들 보세요. 오 분봉을 볼 거냐, 삼십 분봉, 네 시간봉, 날봉, 누군가는 일 분 초봉까지도 봐요. 자, 그게 과연 잘하는 거냐? 뭐 잘하는 걸 수도 있어요. 맞아요. 근데 어느 거를 봐야 돼요? 라고 질문하는 사람들조차 있어요. 자, 가장 기본은 십오 분봉이기 때문에 이거를 기본으로 놓고 보시고요. 앞 이 모든 날봉부터 네 시간, 한 시간, 삼십 분, 십오 분, 오 분봉까지 전부 다, 다 보실 줄 아셔야 돼요. 내가 어떤 매매를 하느냐. 물론 장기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요, 그냥 십 년 놓고 보실 것 같다. 그러면 굳이 이런 거 관심 안 갖고 보셔도 돼요. 근데 단타 매매를 하실 것 같다. 그러면 십오 분 이하 일 분봉까지도 보고 하는 게 이 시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준은 십오 분봉으로 한다, 이렇게 보시고요. 그 다음에 내가 어떤 걸 봐야 되느냐. 자, 이런 돈의 흐름, 어디서 수급이 되고 있는지, 돈이 과연 이 시장에서 빠져나가고 있는 건지, 비트의 dominance, dominance라 그래요. dominance는요, 곧 점유율이에요. 점유율이라고 하는 거는 이 전체 비트코인 시장에서 비트코인이 차지하고 있는 퍼센테이지예요. 자, 그게 몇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느냐? 오십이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다. 그러면 비트코인 시장이 지금 얼마예요? 자, 코인만 거의 지금 천조 가까이 되죠. 비트코인만. 그럼 알트코인이 또한 천조 된단 말이에요. 그걸 나눠서 양분하고 있는데 그 이천조 가량 되는 시장에서 비트코인이 오십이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다. 이더리움이 십팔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다. 오늘 이더리움 많이 올랐죠? 자, 이런 얘기가 있었어요. 블랙록에서 이티에프 신청해가지고 급등했고, 자, 이러한 이유들이 다 있고요. 올라가고 떨어지는 등 이러한 뉴스에도 존재를 하지만, 자, 그걸 보시면은 하나하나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유에스디티, 유에스디씨 이런 스테이블 코인들에서의 점유율도 있어요. 자, 들어가서 보시면 유에스디티의 테더, 유에스디티의 테더의 점유율이 떨어져요. 그러면 돈이 어디로 몰리고 있다? 이걸 보시면 돼요. 비트코인 점유율이 떨어지고 토탈 쓰리, 이 비트와 이더를 제외한 나머지 전체 알트코인들이 상승세를 주도하고 있다. 토탈 쓰리를 이렇게 보시면 되고, 달러 인덱스도 물론 중요합니다. 그리고 나스닥도 지금 예전에는 커플링이 되게 많이 됐어요, 나스닥이랑. 근데 요즘에는 조금 많이 디커플링 돼서 가는 경우들이 많은데, 일단은 그래도 어쨌든 나스닥과 항상 같이 보셔야 된다. 자, 유에스디티에서 빠지면 어디로 가요? 비트코인으로 수급이 될 수도 있고 알트로 갈 수도 있고, 그거에 대한 상관관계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자, 이러한 돈의 흐름과 수급을 공부를 하신 다음에는요, 그 다음에는 보셔야 되는 게 하나씩. 자, 우리 거래량 보셔야 되고, 자, 캔들도 하나하나 보셔야 되고, 이런 캔들 하나하나가 주는 의미들도 엄청 커요. 네, 이게 그냥 단순히 그냥 이렇게 나타나는 게 아니고 사람의 심리에 기반돼서 나오는 캔들의 모습과 거래량이 투영이 되기 때문에 그 투영되는 모습을 본다라면 앞으로의 들어갈 예측도 어느 정도는 할 수 있다. 예측은 못하더라도 어느 정도 대응은 할 수 있다. 내가 이쯤 올라가면 급한 상승을 할 테니 여기서는 손절을 해야 되겠다. 이러한 것들도 나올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패턴, 네. 그 다음에 뭐 우리가 항상 보는 지지선, 저항선, 이러한 추세선, 그 다음에 많이들 보시죠? 볼린저 밴드, 알에스아이, 뭐 이런 보조지표, 그 다음에 각종 이론들. 자, 우리 항상 많이 보는 건 저는 이제 파동 이론을 많이 좀 보는데, 자, 파동 이론, 그 다음에 저번 시간에 설명드렸던 다우 이론, 이런 것들이 각각 하나하나가 다 하나씩만 보시면 안 돼요. 이게 종합적으로 이루어졌을 때 결과적으로 보다 다양한 근거들을 찾는다. 이 안에서 네 다섯 가지의 근거들이 합산이 돼서 지금 이거를 사도 되겠다, 안 되겠다, 그러한 것들이 나오는 거고요. 자, 결과적으로 그러면 이 시장에서 뭘 잘해야 돼요? 뭘 봐야 돼요? 라고 하면 저는 감히 말씀드려요. 자, 여기에서 어, 가장 제일 중요한 거. 자, 손절을 가장 잘하는 사람이 시장에서 살아남는 사람입니다. 그 사람들이 돈 버는 시장이고요. 자, 돈을 버는 사람은 손절의 기술이 뛰어난 난 사람들, 이 사람들이에요. 자, 많은 분들이 어떻게 공부하세요? 라고 하면 어, 저 유튜브 보고 공부하는데요. 네, 좋아요. 자, 유튜브 보고 공부하실 줄 아셔야죠. 근데 그거는 실시간이 아니잖아요. 유튜브는 각종 정보가 상당히 늦어요. one-way communication이잖아요. 그냥 한쪽 방향으로 내가 듣기만 하는 방향이기 때문에 이러한 커뮤니티를 이용하신다라는 거는 정보의 제한성이 상당히 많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감히 말씀을 드리자면 어, 이 실전에 실전으로 하는 매매는요, 자, 경험치와 이 정보의 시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관점을 공유를 하고, 제가 공유를 하는 것도 있지만 저희 커뮤니티 안에는 되게 잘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그분들하고 항상 이 관점을 실시간으로 놓고 비트코인, 리플, 이더리움 같이 공부를 하고 있어요. 자, 그렇게 매일같이 이런 관점을 공유하고 실전으로 같이 투자도 해보고 하는 이 짱박사 커뮤니티에 오셔서 같이 공부하시고 운용을 하신다면 내가 다 알기는 힘듭니다. 제가 말씀드린 이 모든 것들을 여러분들이 다 알고 하기에는 시간이 좀 걸리실 거예요. 그 시간 아끼시라고 저희가 같이 다 공부를 하고 있으니까요. 오셔서 많이 배우시고 모두 모두 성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